안녕하세요. 송파구청 환경관리과 사무관 김원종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구청에서 쓰레기 처리 담당해 왔는데요. 요즘 정말 깜짝 놀란 일이 있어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얼마 전에 칠십 대 주민 한 분이 제게 전화를 주셨어요. 과장님, 저 평생 쓰레기 잘 버린다고 자신했는데 갑자기 과태료 고지서 삼십만 원이 날아왔어요. 저 수입이라고는 기초연금밖에 없는데요. 무슨 잘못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정말 안타까웠어요. 이 주민뿐만 아니라 요즘 이런 일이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전과 달리 지금은 규정이 훨씬 까다로워졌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평생 분리수거 잘한다고 자신하시던 분들도 모르고 계신 함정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설마 내가 모르는 게 있을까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삼십 년간 쓰레기를 담당하면서 발견한 숨겨진 함정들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잠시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제가 이런 유용한 정보 계속 알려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특히 알림 설정까지 해 주시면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이렇게 급하게 여러분께 말씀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 오후였어요. 저희 구청으로 한 주민분이 전화를 하셨는데 목소리에서 정말 억울함이 묻어나더라고요. 주무관님, 저 정말 억울해요. 오십 년 넘게 이 동네에서 살면서 분리수거 한 번도 잘못해본 적 없는데 갑자기 십오만 원 과태료가 나왔다고 하네요. 도대체 뭘 잘못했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그분 목소리에서 정말 억울함이 느껴졌습니다. 저도 삼십 년 넘게 이 일을 해오면서 이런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거든요. 진심으로 열심히 분리수거를 하시는 분들이 과태료를 받게 되는 상황 정말 안타까워요. 그분께서는 평소에도 정말 꼼꼼하신 분이셨어요. 저는 매번 라벨도 다 떼고 물로 헹궈서 말려서 버렸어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가요? 하시면서 정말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우리 부모님 세대분들은 특히 더 그래요. 평생 성실하게 분리수거 해오셨는데 갑자기 과태료가 나오니까 정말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제가 그분 사례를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문제는 아주 작은 실수에서 시작됐더라고요. 그분께서 버리신 플라스틱 용기 중에 마요네즈 통이 하나 있었는데 겉보기에는 깨끗해 보였지만 안쪽에 기름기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배출 시간이었어요. 그분은 저녁 아홉 시쯤 내놓으셨는데 저희 동네는 밤 열 시부터가 배출 시간이었거든요. 딱 한 시간 차이였어요. 이런 작은 실수로도 과태료가 나와요? 그분이 물어보시니까 제 마음도 정말 무거워지더라고요. 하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요즘 분리수거 기준이 정말 까다로워졌거든요. 예전에는 그냥 넘어갔던 것들도 이제는 하나하나 다 체크해요. 특히 씨씨티비가 많이 설치되면서 배출 시간, 분리 상태 모든 걸 정확히 확인할 수 있게 됐어요. 그분께 설명을 다 드리고 나니까 아, 그래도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정말 몰랐어요. 이런 걸 미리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시면서 전화기 너머로 한숨을 크게 쉬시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을까 싶어서요. 사실 저희가 홍보를 안 한 건 아니에요. 구청 홈페이지에도 올리고 현수막도 걸고 전단지도 돌렸어요. 하지만 정작 주민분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특히 어르신들은 인터넷 확인하기도 어려우시고 전단지는 또 너무 복잡해서 이해하기 힘드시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여러분이 억울한 과태료 받지 않으시도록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요. 그분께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계속 마음에 남아요. 주무관님, 저 같은 사람들이 또 있을 텐데 미리미리 알려주세요. 우리는 정말 몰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이거예요. 분리수거 규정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다는 점이에요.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배웠던 방식으로는 이제 안 통해요. 특히 플라스틱 분류, 음식물 쓰레기 기준, 배출 시간 이런 것들이 정말 까다로워졌거든요. 그런데 이런 변화된 내용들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니까 성실하게 분리수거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과태료를 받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만 해도 비슷한 사례를 열 건 넘게 봤어요. 대부분 정말 사소한 실수들이었어요. 요구르트 병에 남은 요구르트 찌꺼기, 치킨 포장지에 묻은 기름때, 우유팩을 잘못된 요일에 배출한 것, 이런 것들이요. 모두 조금만 주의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실수들이었는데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생긴 문제들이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정말 답답해요. 제가 공무원으로서 삼십 년 넘게 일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게 이런 거예요. 규정은 점점 까다로워지는데 정작 주민분들한테는 제대로 알려지지 않는다는 점이요. 그래서 선량한 시민분들이 억울한 과태료를 받게 되고 저희한테 항의 전화를 하실 때마다 정말 마음이 무거워져요. 특히 고정소득이 없으신 어르신분들이 십만 원, 십오만 원씩 과태료 내시는 걸 보면 정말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직접 나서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억울한 과태료 받지 않으시도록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현장에서 삼십 년 넘게 쌓은 경험과 노하우를 모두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꼭 구독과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분리수거 규정이 바뀔 때마다 즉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음식물 쓰레기 분리입니다. 제가 전화받는 민원 중에서 절반 이상이 이 음식물 쓰레기 때문이에요. 주무관님, 갈비뼈는 음식물 쓰레기예요? 일반 쓰레기예요? 생선가시는 어디에 버려야 해요? 양파 껍질, 마늘 껍질은 음식물인가요? 정말 매일매일 이런 질문들을 받거든요. 여러분도 분명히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특히 갈비 드시고 나서 갈비뼈 들고 이거 어디에 버리지? 하면서 고민하신 적 있으시죠? 저도 집에서 아내랑 이 얘기할 때가 있어요. 여보, 이거 음식물이야 일반이야? 하면서요. 그런데 사실 음식물 쓰레기 구분하는 원칙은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제가 삼십 년 동안 이 일하면서 터득한 가장 확실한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동물이 먹을 수 있느냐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돼지나 소, 닭 같은 가축들이 먹을 수 있는 건지 생각해보세요. 갈비뼈를 돼지가 먹을 수 있나요? 당연히 안 되죠. 목에 걸려서 위험하잖아요. 생선가시도 마찬가지예요. 고양이가 생선을 좋아한다고 해서 가시까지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갈비뼈, 생선가시, 닭뼈, 돼지뼈 이런 건 모두 일반 쓰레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헷갈리는 게 있어요. 바로 껍질류인데요. 양파 껍질, 마늘 껍질, 생강 껍질 이런 것들이요. 이것도 동물이 먹을 수 있나? 생각해보세요. 양파 껍질을 돼지가 먹을 수 있나요? 사실 양파는 개나 고양이한테 독성이에요. 하지만 돼지나 소는 양파 껍질을 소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양파 껍질, 마늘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가 맞아요. 하지만 또 예외가 있어요. 바로 견과류 껍질이에요. 호두 껍질, 밤 껍질, 땅콩 껍질 이런 건 너무 딱딱해서 동물들이 소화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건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해요. 정말 헷갈리죠? 제가 주민분들한테 전화로 설명드릴 때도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세요. 특히 지난달에 한 주민분이 전화하셔서 주무관님, 저희 집에서 추석 때 송편 만들었는데 솔잎은 어디에 버려야 해요? 하시더라고요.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솔잎을 동물이 먹을 수 있나요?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솔잎은 일반 쓰레기예요. 그런데 또 다른 분은 옥수수 속대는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옥수수 속대, 이것도 동물들이 먹기 어려워요. 너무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크기예요. 아무리 동물이 먹을 수 있는 것이라도 너무 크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수박 껍질 같은 경우에는 동물이 먹을 수는 있지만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수박 껍질은 잘게 썰어서 버리시거나 아니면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는 게 좋아요. 특히 아파트에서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용량이 정해져 있거든요. 제가 실제로 경험한 사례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작년 여름에 한 아파트에서 민원이 들어왔어요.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너무 심하다고요. 제가 가서 확인해보니까 문제는 바로 수박 껍질이었어요. 주민분들이 수박 껍질을 통째로 버리시는 바람에 음식물 쓰레기 용기가 꽉 차서 제대로 처리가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특히 수분이 많은 과일 껍질들 조심하셔야 해요. 참외 껍질, 멜론 껍질도 마찬가지고요. 잘게 썰어서 물기를 빼고 버리시거나 양이 너무 많으면 일반 쓰레기로 버리세요. 그런데 여기서 또 주민분들이 자주 실수하시는 게 있어요. 바로 김치예요. 김치는 당연히 음식물 쓰레기죠. 하지만 김치를 담글 때 나오는 배추 뿌리나 무 꼭지 이런 건 어떨까요? 이것도 동물이 먹을 수 있나요? 네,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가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바로 소금에 절인 배추나 무는 염분이 너무 높아서 동물들한테 좋지 않아요. 그래서 김치 담그고 나서 나오는 절인 배추 우거지나 이런 건 물에 한번 헹궈서 염분을 빼고 버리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양이 많으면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리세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이거예요. 확실하지 않으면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게 낫다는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로 잘못 버려서 전체가 오염되는 것보다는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게 훨씬 안전해요. 과태료도 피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주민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헷갈리면 일반 쓰레기, 확실하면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특히 뼈다귀류는 절대 음식물 쓰레기 아니에요. 갈비뼈, 돼지뼈, 닭뼈, 생선뼈 모두 일반 쓰레기입니다. 그리고 딱딱한 껍질류, 호두 껍질, 밤 껍질, 땅콩 껍질, 조개 껍질, 굴 껍질 이런 것들도 모두 일반 쓰레기예요. 동물들이 소화하기 어렵거든요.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바로 플라스틱 분리수거인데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삼십 년 넘게 이 일하면서 가장 많은 과태료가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이 플라스틱이에요. 정말 함정이 많거든요. 지난주에도 한 주민분이 전화하셨어요. 주무관님, 저는 플라스틱 용기마다 다 씻어서 버렸는데 왜 과태료가 나왔어요? 하시더라고요. 제가 현장에 가서 확인해보니까 그분이 버리신 마요네즈 통이 문제였어요. 겉보기에는 정말 깨끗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까 안쪽에 기름때가 끼어 있었어요. 이런 게 바로 플라스틱의 함정이에요. 여러분도 분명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참치캔 뚜껑, 요구르트 용기, 버터통 이런 거 씻을 때 아무리 씻어도 끈적끈적한 느낌이 남아있잖아요. 특히 기름기가 있는 용기들은 정말 씻기 어려워요. 세제를 써도 뜨거운 물로 씻어도 완전히 제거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조금이라도 오염이 남아있으면 재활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재활용 공장에서 녹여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 때 오염된 플라스틱 하나 때문에 전체 배치가 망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준이 정말 까다로워요. 제가 실제로 본 사례 중에 가장 억울했던 경우가 있어요. 한 주부분이 정말 꼼꼼하게 플라스틱을 씻어서 내놓으셨는데 그 중에 김치통 하나가 문제였어요. 겉보기에는 깨끗했는데 뚜껑 홈 사이사이에 김치 양념이 끼어 있었던 거예요. 정말 미세한 부분이었는데도 과태료가 나왔어요. 그분이 얼마나 억울해하셨는지 몰라요. 주무관님, 저는 정말 열심히 씻었는데요 하시면서요. 여러분, 이런 일 당하지 마세요. 플라스틱 용기 씻을 때는 정말 꼼꼼히 씻으셔야 해요. 특히 뚜껑 홈, 라벨 뒤쪽, 용기 바닥 모서리 이런 부분까지 다 확인하세요. 그리고 냄새가 조금이라도 나면 재활용으로 내지 마세요. 냄새가 난다는 건 아직 오염물질이 남아있다는 뜻이거든요. 특히 젓갈통, 고추장통, 된장통 이런 거는 아무리 씻어도 냄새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아요. 이런 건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리세요. 과태료 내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플라스틱 재질 번호예요. 플라스틱 용기 바닥에 보면 삼각형 안에 숫자가 적혀 있는 거 보셨죠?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있는데 이 번호에 따라서 재활용 가능 여부가 달라져요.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재활용이 가능해요. 하지만 삼 번, 육 번, 칠 번은 재활용이 안 돼요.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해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주민분들이 이걸 모르신다는 거예요. 특히 육 번 스티로폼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재활용으로 버리시는데 실제로는 일반 쓰레기예요. 라면 용기, 컵라면 용기 이런 것들 말이에요. 지난달에 한 주민분이 주무관님, 컵라면 용기는 플라스틱 아닌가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맞아요. 플라스틱이 맞는데 육 번 플라스틱이라서 재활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바로 라벨과 뚜껑이에요. 페트병의 경우 라벨은 떼어내야 하고 뚜껑도 분리해서 버려야 해요. 왜냐하면 병 본체와 뚜껑이 서로 다른 재질이거든요. 병은 일 번 플라스틱인데 뚜껑은 다른 번호일 수 있어요. 특히 요즘 나오는 음료수 병들은 라벨을 떼기 쉽게 만들어놨어요. 라벨에 점선이 있거나 여기서 뜯으세요 라고 표시되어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함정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색깔이에요. 같은 일 번 플라스틱이라도 색깔이 있으면 재활용 품질이 떨어져요. 특히 검은색이나 진한 색 플라스틱은 재활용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가능하면 투명하거나 연한 색 플라스틱만 재활용으로 내시고 진한 색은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는 게 좋아요. 제가 실제로 경험한 또 다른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 아파트에서 플라스틱 재활용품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주민분들이 열심히 분리해서 내놓으셨는데 그 중에 간장통 몇 개가 문제였어요. 간장통 자체는 깨끗하게 씻으셨는데 라벨을 떼지 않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전체 재활용품이 반송됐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죠. 라벨 떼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특히 유리병이나 플라스틱 용기에 붙어있는 종이 라벨들은 반드시 떼어내야 해요. 물에 불려서 떼거나 드라이어로 살짝 데워서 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플라스틱 용기 구매할 때부터 신경 쓰시면 좋겠어요. 요즘 많은 제품들이 재활용을 고려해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라벨을 쉽게 뗄 수 있게 하거나 뚜껑과 본체를 같은 재질로 만드는 제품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런 제품들을 선택하시면 나중에 버릴 때 훨씬 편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플라스틱 분리할 때 가장 확실한 방법은 냄새 테스트예요. 씻고 나서 냄새를 맡아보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한 냄새가 나면 재활용 금지예요. 특히 젓갈류, 양념류가 들어있던 용기들은 정말 주의하세요. 아무리 씻어도 냄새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종이는 다 같은 종이가 아니에요. 지난주에 한 아파트 재활용품이 통째로 반송됐는데 원인이 뭐였는지 아세요?
피자 박스 하나였어요. 기름이 묻은 피자 박스 때문에 주민분들이 열심히 분리한 신문지, 책, 상자가 모두 쓰레기가 됐어요. 정말 안타까웠어요. 여러분도 피자 시켜 드시고 이거 어디에 버리지? 고민하셨죠? 기름 묻은 종이는 재활용의 최대 적이에요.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으니까 재활용 과정 전체를 망가뜨려요. 피자 박스 윗부분은 깨끗하니까 재활용 가능하지만 기름 밴 아랫부분은 잘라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세요. 치킨 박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또 함정이 있어요. 우유팩이에요. 종이 아니야? 하시겠지만 안쪽에 플라스틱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일반 종이와 다르게 처리해야 해요. 마트 전용 수거함에 버리거나 일반 쓰레기로 버리세요. 절대 신문지와 함께 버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것 정말 중요해요. 영수증. 대부분 감열지라서 재활용 금지예요. 구분법? 손톱으로 긁어보세요. 검은 자국 생기면 감열지예요. 주차권, 택배 송장도 마찬가지고요. 작년에 한 자영업자분이 매일 영수증 뭉치를 종이 재활용함에 버리셔서 아파트 전체 재활용품이 계속 반송됐어요. 영수증도 종이 아닌가요? 하시더라고요. 아니에요. 화학물질 들어있어서 다른 종이까지 오염시켜요. 반짝반짝한 잡지 표지, 달력, 포스터도 조심하세요. 플라스틱 코팅된 건 재활용 안 돼요. 잡지는 표지 떼고 내용물만 재활용으로 버리세요. 스프링 노트는 철사 부분 분리하고요. 포스트잇은 접착제 때문에 무조건 일반 쓰레기예요. 재활용 기계 고장나거든요. 여러분, 핵심은 이거예요. 의심스러우면 일반 쓰레기. 잘못된 종이 하나 때문에 여러분이 열심히 분리한 재활용품 전체가 쓰레기통 직행이에요. 기름, 음식물, 화학물질 묻은 종이는 절대 재활용 금지. 비에 젖은 종이도 품질 떨어뜨리니까 피하세요. 테이프, 스테이플러 침도 꼭 제거하고요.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정확히 분리해주시면 우리 모두의 노력이 헛되지 않아요. 기억하세요. 종이 하나가 전체를 좌우할 수 있어요. 이거 정말 억울한 얘기인데요. 쓰레기를 완벽하게 분리해서 버렸는데 과태료가 나왔어요. 왜일까요? 바로 시간 때문이에요. 지난달에 한 주민분이 전화하셨어요. 주무관님, 저는 분리수거 완벽하게 했는데 왜 과태료가 나왔나요? 확인해보니까 저녁 아홉 시에 내놓으셨더라고요. 그런데 그 지역은 밤 열 시부터 배출 시간이었어요. 딱 한 시간 차이로 십오만 원 과태료. 정말 억울하시겠어요. 여러분도 퇴근하고 저녁 먹고 아, 쓰레기 내놔야지 하면서 서둘러 내놓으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시간 잘못되면 아무리 완벽하게 분리해도 소용없어요. 왜 시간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첫 번째, 씨씨티비 때문이에요. 요즘 아파트나 빌라 대부분의 쓰레기 배출 구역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요. 누가 언제 무엇을 버렸는지 다 기록돼요. 시간 위반하면 바로 적발되죠. 두 번째, 청소차 운행 시간 때문이에요. 새벽 다섯 시부터 청소차가 돌거든요. 너무 일찍 내놓으면 밤새 동물들이 뜯어놓고 냄새도 나고 미관도 해쳐요. 그래서 정확한 시간에 내놓아야 해요. 세 번째, 이웃 민원 때문이에요. 시간 지키지 않으면 냄새, 벌레, 지저분함 때문에 이웃들이 신고해요. 그러면 과태료는 물론이고 이웃과의 관계도 나빠지죠. 그런데 문제는 지역마다 시간이 다르다는 거예요. 같은 구 안에서도 동마다 다르고 심지어 같은 아파트 단지 안에서도 동별로 다를 수 있어요. 제가 실제로 경험한 사례예요. 한 주민분이 이사 가신 후에 예전 집 시간대로 쓰레기를 내놓으셨다가 과태료 받으셨어요. 주무관님, 바로 옆 동네인데 시간이 다른가요?
네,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 지역 시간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구청 홈페이지 확인하세요. 대부분 생활환경 또는 청소 메뉴에 있어요. 두 번째, 관리사무소에 문의하세요. 가장 정확해요. 세 번째, 쓰레기 배출 구역에 붙어있는 안내문 확인하세요. 네 번째, 이웃들한테 물어보세요. 하지만 꼭 최신 정보인지 확인하세요. 시간이 바뀔 수도 있거든요. 특히 주의할 점들 말씀드릴게요. 일반 쓰레기, 재활용품, 음식물 쓰레기 배출 시간이 각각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일반 쓰레기는 화목토 밤 열 시, 재활용품은 수금 밤 십 시, 음식물 쓰레기는 매일 밤 구 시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명절이나 공휴일에는 수거 일정이 바뀌어요. 미리 공지 확인하세요. 연말연시, 추석, 설날 특히 조심하세요. 대형 쓰레기는 또 별도예요. 신고하고 스티커 붙이고 지정된 날짜에 내놓아야 해요. 하루라도 늦으면 무단투기로 처리돼요. 여러분, 이거 꿀팁인데요. 스마트폰 알림 설정하세요. 화요일 오후 구 시 삼십 분 일반 쓰레기, 금요일 오후 구 시 삼십 분 마이너스 재활용품. 이런 식으로 알림 맞춰놓으면 절대 까먹지 않아요. 저도 집에서 이렇게 해요. 그리고 쓰레기 봉투에 내 이름 적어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문제 생기면 바로 연락받을 수 있거든요. 익명으로 신고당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요. 이사 가시면 반드시 새 지역 배출 시간 확인하세요. 전국이 다 다르거든요. 서울도 구마다 다르고 부산도 구마다 달라요. 그리고 계절별로 바뀌는 곳도 있어요. 여름에는 냄새 때문에 시간을 앞당기는 지역도 있고요. 기억하세요. 완벽한 분리수거도 시간 틀리면 소용없어요. 시간 지키는 것도 분리수거의 일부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무서운 얘기예요. 침대 하나 잘못 버렸다가 백만 원 벌금. 지난달에 한 주민분이 침대 버렸는데 백만 원이라니요 하며 울먹이셨어요. 스티커 없이 그냥 아파트 쓰레기장에 놨다가 무단투기 걸린 거예요. 여러분도 그냥 아래층에 놔두면 누군가 가져가겠지 생각하신 적 있죠? 절대 안 돼요. 씨씨티비에 다 찍혀요. 대형 쓰레기 삼 단계만 기억하세요. 일 단계 구청에 신고하기, 침대 버리고 싶어요 하면 수거 날짜 알려줘요. 이 단계 스티커 사기, 침대 오천 원, 소파 삼천 원, 냉장고 일만 원, 동주민센터나 마트에서 구매. 삼 단계 지정 날짜에 스티커 붙여서 배출, 하루라도 틀리면 무단투기. 함정 주의하세요. 분해 가능한 건 분해해야 해요. 침대는 매트리스와 프레임 분리, 안 그러면 추가 요금. 냉장고, 세탁기, 티비는 새 제품 살 때 무료 수거 요청하세요. 굳이 돈 낼 필요 없어요. 대형 쓰레기는 개수별로 따로 신고, 침대 두 개면 신고도 이 번, 스티커도 이 장. 한 주민분이 이사하면서 가구 여러 개 같은 날 내놨다가 벌금 받으셨어요. 지정된 장소에만 버리세요. 아파트 쓰레기장이나 관리소 지정구역, 길가에 놔두면 여전히 무단투기예요. 꿀팁! 이사할 때 미리미리 하나씩 처리하거나 당근마켓에 올려보세요. 의외로 팔려요. 대형 쓰레기 수거해드려요 하는 사칭 업체 조심. 정식 신고가 가장 안전해요. 기억하세요. 신고 스티커 지정 날짜, 이것만 지키면 백만 원 벌금 피해요. 여러분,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예요. 고장난 휴대폰을 일반 쓰레기에 버리시면 안 돼요. 지난주에 한 주민분이 폰 하나 버렸는데 왜 이렇게 큰일이에요? 하시더라고요. 휴대폰에는 리튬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화재 위험이 있거든요. 실제로 쓰레기차에서 불이 난 사례도 있어요.
여러분도 서랍에 고장난 폰 몇 개씩 모아두고 계시죠? 언젠가는 버려야지 하면서요. 그런데 그냥 버리면 환경오염에 과태료까지. 전자제품 올바른 처리법 알려드릴게요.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은 통신사 매장이나 전자제품 대리점에 가져가세요. 무료로 수거해줘요. 새 제품 안 사도 돼요. 건전지는 마트 수거함에, 형광등은 동주민센터나 아파트 관리소 전용 수거함에 버리세요. 그런데 더 위험한 게 있어요. 바로 의약품, 감기약, 항생제 남은 거 화장실에 버리거나 일반 쓰레기에 버리시면 절대 안 돼요. 하수로 흘러들어가면 환경 호르몬이 되고 항생제 내성균 생겨요. 의약품은 약국에 가져가세요. 폐의약품 수거해주세요 하면 무료로 처리해줘요. 유통기한 지난 것, 남은 것 모두 가능해요. 형광등도 정말 위험해요. 수은이 들어있거든요. 깨뜨리면 수은 증기 나와서 건강에 해로워요. 형광등 교체할 때 신문지에 싸서 동주민센터 전용 수거함에 넣으세요. 엘이디 전구는 일반 쓰레기 가능하지만 형광등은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이것도 조심하세요. 스프레이, 라이터, 부탄가스, 가스 남아있으면 폭발 위험 있어요. 완전히 사용하고 구멍 뚫어서 일반 쓰레기에 버리세요. 못 뚫으시면 동주민센터에 문의하세요. 페인트, 신나, 농약 같은 유해화학물질은 절대 하수구에 버리지 마세요. 구청 환경과에 신고하고 전문 처리 받으세요. 자동차 배터리, 타이어도 마찬가지고요. 실제로 한 주민분이 욕실 리모델링하고 페인트 남은 거 하수구에 버렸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하수처리장 전체가 마비될 수 있거든요. 특별 품목 처리 요약, 휴대폰 전자제품 통신사 매장, 전자제품 판매점, 건전지, 마트 수거함, 의약품 약국 반납, 형광등 동주민센터 전용 수거함, 스프레이가스, 완전 사용 후 구멍 뚫고 일반 쓰레기 유해화 항물질 구청 환경과 신고 기억하세요. 특별한 물건은 특별한 처리가 필요해요. 귀찮아도 환경과 안전을 위해 올바르게 버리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긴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잊으면 안 되는 핵심 다섯 원칙 정리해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과태료 구십구 퍼센트 피할 수 있어요. 원칙 일. 동물이 먹을 수 있나요? 음식물 쓰레기 구분의 황금 룰이에요. 갈비뼈, 생선가시는 동물이 못 먹으니까 일반 쓰레기, 양파 껍질은 먹을 수 있으니까 음식물 쓰레기. 헷갈리면 우리 집 강아지가 먹어도 될까? 생각해보세요. 원칙 이. 시간을 지켜라. 완벽한 분리수거도 시간 틀리면 과태료. 지역별로 다르니까 관리사무소에 문의하고 스마트폰 알림 설정하세요. 일 시간 차이로 십오만 원 날리지 마세요. 원칙 삼. 냄새 나면 일반 쓰레기. 플라스틱 용기 냄새 테스트 필수. 아무리 씻어도 젓갈 냄새, 기름 냄새 나면 재활용 금지예요. 냄새는 오염의 신호거든요. 원칙 사. 대형은 반드시 신고. 스티커 없는 대형 쓰레기는 백만 원 벌금. 신고 스티커 지정 날짜. 이 삼 단계만 지키세요. 귀찮아도 돈 내는 것보다 나아요. 원칙 오. 모르면 무조건 문의. 이게 가장 중요해요. 확실하지 않으면 구청이나 관리사무소에 전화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과태료 내는 게 더 부끄러워요. 저도 삼십 년 넘게 이 일 하는데 가끔 헷갈리는 것들 있어요. 새로운 제품, 새로운 포장재 계속 나오니까요. 그럴 때마다 동료들이랑 상의하고 매뉴얼 찾아보고 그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모르는 게 당연해요. 특히 이런 건 꼭 문의하세요. 새로 나온 포장재, 처음 보는 플라스틱 번호, 이상한 냄새나는 용기, 반쯤 녹슨 캔, 특이한 모양의 병 등등. 에이, 대충 버려도 되겠지 하지 마시고 이 분만 투자해서 전화 한 통 하세요. 그럼 안전해요.
여러분, 분리수거는 우리 모두의 환경을 위한 거예요. 여러분이 실수 없이 올바르게 버려주시면 재활용률도 높아지고 환경도 깨끗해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억울한 과태료 내지 않아도 되고요. 앞으로도 분리수거 관련해서 궁금한 것, 바뀌는 정책, 새로운 팁들 계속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여러분의 생활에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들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댓글로 궁금한 것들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릴게요. 특히 우리 동네는 이런 게 헷갈려요 하시면 지역별 맞춤 정보도 알려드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핵심 오 원칙 기억하세요. 일. 동물이 먹을 수 있나? 이. 시간 지켰나? 삼. 냄새 나지 않나? 사. 대형은 신고했나? 오. 확실하지 않으면 문의했나? 이것만 지키면 여러분은 분리수거 마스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돼요. 댓글로 도움됐어요. 한마디만 남겨주셔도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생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